시체, 냄새, 어려운 말이죠. 아, 냄새가 기억을 되살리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냄새를 찾아야 될까요? 더 적합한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장갑. 다람쥐를 잡아와야 될 것 같아요. 그 처음에 차로 치워 죽였던 그 다람쥐 시체를 가져야 된다는데 끔찍하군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뭔가 관련 있는 자극이 아니더라도 그냥 강렬하게, 강렬한 뭔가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지독한 다람쥐 시체 냄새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먼 거리에 있을 때도 냄새가 날 정도면 강력하겠죠? 음. 그만큼 자극적인 냄새면 뭔가 변화가 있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상자를 찾아보죠.
상자를 찾았습니다. 돌아가 보도록 하죠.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일일이 수동으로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은 확실히 옛날 게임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만났죠? 다마고치. 서둘러야겠군요. 가장 어릴 적 기억으로 돌아가서 냄새를 푸는 거예요. 제삼 장 음, 다른 등대들에게 빛을 보내고 나에게도 보내 라는 장입니다. 맞죠?
마지막에 축구공에서 매개체가 됐으니까 축구공으로 가보겠습니다. 깨졌던 기억이죠? 신호가 왔습니다. 냄새를 풀겠죠? 엄청난 자극이 왔네요. 변화가 왔습니다. 다른 짝이 되는 게, 그러니까 다른 파트너가 들어오는 게 싫은 거죠? 안정화됐습니다. 싸우고 있죠?
가보죠. 일단 갈 수 없던 기억에 진입할 수 있게 됐어요. 공을 만져야 되나? 뭔가 불안정하지만 어떻게든 과거로 더 온 것 같아요. 완전히 복구되지 않았죠. 지금 조니의 가장 어린 시절입니다. 뭔가 비밀이 있는 거죠. 음, 지금 기억들이 엉망이라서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태인지는 모르겠어요. 모습이. 어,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똑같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죠? 이게 지금 다 조니라고 합니다. 보이는 모습들이. 진짜 조니를 찾아야겠죠? 음, 정상이 아니에요. 마샤라면 조니의 엄마인가요? 음, 지금 로잘린 박스만 눈치채고 있는 무엇인가 있는 거죠.
아, 사고가 났네요. 조니를 치운 걸까요? 죽었으면 뭔가 이상한데? 그럼 지금 있는 조니는 누군데? 지금 이상해요. 만약에 차에 치였다면 이게 그 조니의 기억이라고 하면은 지금 어머니가 지금 자기를 보고 있다는 것조차 지금 기억이 남질 말아야 되거든요. 마치 제삼자가 보는 것처럼 기억이 남아있죠. 그리고 지금 사고가 굉장히 크게 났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근데 로잘린 박사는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럼 지금, 지금 조니가 정체가 이상해지는데? 조니는 이 층 침대에서 잠을 잤다. 그럼 혼자가 아니었다는 소리가 되나요? 조이라고 부르고 오고 있어요. 진짜 조니죠? 엄마가 아들을 쳤어요, 지금. 조이가 죽었죠. 그럼 조니랑 쌍둥이 동생이 있었던 소린가? 어머니가 결혼식장에서 조이라고 불렀었어요. 쌍둥이 형. 그러니까 조이가 형이라는 소리죠. 조니가 동생이고. 그럼 지금 살아있는 게 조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조니가 굉장히, 어, 형이 죽은 거에 대해서 충격을 먹어서 이 베타 블로커를 통해서 기억을 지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머니는 그것 때문에 정신이 이상해지고요. 그쵸, 별명이 아닌 거죠. 자신이 치은 쌍둥이 아들, 형의 이름을 부른 거였죠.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죠? 일단은 찾아봐야 됩니다. 어, 조이를 입수했다.